이번 영상에서는 시쓰기 이론에 대해서 좀 어, 설명해 볼까 해요. 이것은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시클이라는 책의 저자, 즉 하린 시인의 시클이라는 책에서 앞부분에 있길래 하도 중요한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하기 좋게 조금 다시 썼어요. 첫 번째 질문, question one이네요. 어, 시는 천부적인 능력이 필요한가? 라고 물었어요. 음, 그러니까 하린 씨는 이렇게 말해요. 그렇지 않다. 읽고 쓰고 시적인 감각과 시적인 사유를 길러내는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죠. 우리는 시를 잘 쓰는 사람들은 일부러, 음, 일부러 연습해서 잘 쓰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도 모르고 연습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그, 음, 영어를 하는 사람들이 그렇죠. 영어를 하는 사람, 아니 영어뿐만 아니라 외국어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 외국어를 보면서, 영어로 말할게요. 영어를 보면서 해석을 하다 보면 자꾸 자기 말 연습을 하게 되죠. 자꾸 말 짓는 연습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자기는 한 번도 시를 쓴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시 쓰는 능력이 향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영어로 소설을 이렇게 많이 번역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소설이나 시, 물론 뭐 일부러 시 쓰는 영시를 보신 분들은 일부러 보신 경우 있지만, 다른 문학 작품들을 보신 분들은 네, 자기도 모르게 그런 훈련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신춘문예 당선된 분이나 또 시를 쓰신 분들, 시인들에게 물어보면 필사를 그렇게 많이 한다고 그래요. 필사. 다른 사람들의 시를 이렇게 옮겨 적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 수십 권씩 한다고 해요. 음, 필사 조금 노트 좋은 걸로 쓰면은 한 장에 한 팔십 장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 그걸로 한 열 개만 하면 팔백, 팔백 자, 팔백 편 정도 되겠죠. 네, 그 정도 한 연습을 한다고 그래요. 뭐 한 스무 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시적인 감각과 시적인 사유를 길러낸다는 것, 이게 뭔지 좀 봐요. 예를 들어서 해가, 해가 꽃잎을 비추고 있다 이러면은 이 자체는 감각이죠.
해가 꽃잎을 비추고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고 발견해내지 못하는 것, 그것은 감각이 없는 사람이죠. 뻔한 거지만 그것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감각입니다. 우리가 해가 꽃잎을 비추고 있는 데서 어, 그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채는 것, 그것이 바로 시적인 감각이죠. 그런데 시적 사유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 시, 표현한다고 쳐봐요. 햇살이 꽃잎에 머물고 있다 라고 했어요. 그냥 위에처럼 이렇게 쓰면 자기가 감각한 것을 어, 그냥 전달만 한 거죠. 사실을 적시한다는 식으로 전달만 한 건데, 만약 이렇게 쓰면 햇살이 마치 살아있는 생물인 것처럼 머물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네, 하린 시인은 이것을 생체성이라고 해요. 음, 무생물을, 무생물에 이렇게 생명을 집어넣는 것, 이것을 생체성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좀 더 나가서 햇살이 꽃잎에 안겨 잠이 들었다. 이번에는 또 꽃잎이 어, 안아주는 어머니의 느낌처럼 이렇게 전달하고 있죠. 바로 이것이 시적 사유입니다. 네, 시적 사유가 발달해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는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시는 경험에서 나오는 건가요? 이번에 이렇게 설명했네요. 어, 질문했네요. 그러니까 대답은 시는 경험 자체가 아니라 경험의 활용이다. 경험, 그 경험을 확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 참, 음, 이거 이 말, 음, 신춘문예 그 뭐죠? 그 시평이라고 나오죠. 시평. 그, 어, 저희 저 선자들이 이렇게, 어, 당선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평을 하잖아요. 그 평에 보면 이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시는 경험 자체가 아니라 경험의 활용이다. 이 말 말고 이 말 뒤에 여기 어, 경험을 확장해 가는 것. 네, 경험을 확장하라고 해요. 확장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하려고 하니까 참 좀 막막했는데 좀 가져와 봤어요. 촛불을 나눈 경험, 경험 자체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경험의 활용이라고 그랬죠. 촛불을 나눈 것은 그냥 경험이죠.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박노해 시인이 뭐 촛불을 이렇게 옆에 같이 나누어 갖는다고 해서 촛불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촛불은 더 커져가죠. 그 박노해 시인의 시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촛불을 나누어 갖는다고 해서 촛불을, 촛불이 줄어드는 게 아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촛불을 나누는 경험을, 어, 나, 나누면 나눌수록 어떤 커지는 것, 그 경험을 마치 사랑으로 이렇게 확장해 갔죠. 네, 사랑은 사랑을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진다라고 그 의, 그런 어떤 경험을 확장해 가는 게 필요하다. 단지 촛불을 나누었다라고만 할 게 아니라 촛불을 나누니까 촛불이 커지는 것을 보고 사랑을 나누면 사랑이 커지는 것으로 그렇게 경험을 확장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만 달, 다른 구두의 뒤축을 보면서 경험을 이념의 편향성으로 확장이라고 썼는데요. 네, 허영만 시인의 구, 뒤축, 구두 뒤축이 한쪽으로만 달아서 왼쪽만 다르니까 참 왼쪽으로 많이 기울어지셨네요 하는 그런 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구두 뒤축이 한쪽으로만 달아진 것을 보면서 그 본 경험을 어떤 이념의 편향성, 그러니까 너무 좌편향적이 되었다든가 또는 뭐 우편향적이 되었다든가 그런 편향성으로 구두 뒤, 다른 구두 뒤축을 본 경험을 바로 그 한쪽만 달아진 것, 그 한쪽만 달아진 모습을 보고서 어떤 이념의 편향성, 네, 뭐 우편향적, 좌편향적 그 편향성으로 이렇게 확장해 가는 것, 네, 그렇게 경험을 확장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이건 제가 이 부분은 제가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제가 가져온 거예요. 많이 줄였어요. 직접 책을 사셔서 보는 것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클입니다. 시, 뭐 시가 클 할 때 커져갈다 이런 말이래요. 시클, 시가 커갈 이런 뜻이죠. 시클. 네, 하린 시인의 어, 책입니다. 아주 좋은 책이라고, 책이라고 정평이 났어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시는 꼭, 어, 시는 사실로만 써야 하나요? 뭐 결론부터 말하면 시는 꼭 사실로만 써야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린 시인은 대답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실성이다. 이 말이 뭔지 꼭 살펴봐야겠죠. 중요한 것은 사실성이다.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리 사실을 써놔도 어, 독자가 그 사실 제대로 사실성이 없으면 아무리 사실을 있는 그대로 써놔도 사실성이 떨어지면 독자는 사실로 안 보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사실성이다 라고 해요. 사실을 그대로 전해도 사실성이 있어야 되고 사실을 그대로 전하지 않아도 사실성을 살려내야 되는 것이죠. 네. 어, 진정성 있는 시가 되려면 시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시의 내용이 실체적인 현상으로 여겨지도록 사실성을 넣는 것이 중요하다. 네. 음, 사실성을 넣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해서 이 부분 백석의 여승, 또 뭐 백석의 그 멧새 소리라는 시를 아실지 모르겠네요. 백석의 여승에서 여승의 슬픈 사연이 모두 작가가 직접 경험한 것처럼 아주 실, 실감나게 써졌죠. 거기 있는 백석 시인의 그 여승에 나오는 그 내용들이 진짜 뭐 다 사실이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말하는 여승의 슬픈 사연을 대단히 사실감 있게 전하고 있죠. 음, 정말 사실로 느껴지겠어요. 이렇게 여승이 머리 깎는 모습을 보면서 여승의 그 슬픈 사연, 뭐 과거에 어, 그 어떤 뭐랄까요, 그 나라가 없는 빼앗긴 나라 일제 강점기 때 어, 여인으로서, 한국의 여인으로서 살아가는 어떤 슬픈 사연들을 어, 굉장히 실감나게 쓰죠. 정말 사실로 느낄 수밖에 없게끔. 또 그 송수권 시인의 시에서 여승이 나오죠. 거기서도 어, 본인이 직접, 그러니까 어, 그 본인이 직접 경험한 게 아니고 음, 굉장히 사실적으로 느껴지게 쓰죠. 꼭 진짜 있었던 일인 것처럼. 다음 사 번 보실까요? 어, 꼭 자신의 이야기를 써야 하나요? 라고 했어요. 자신의 이야기. 네. 하린 시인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렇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소재가 빈약해진다. 참 아프게 지적을 했죠. <laughs> 맞아요. 꼭 자기가 경험한 것만 쓰려고 하니까 소재가 빈약해진다 라고 말합니다. 네. 내 경험이 아니더라도, 그죠? 음, 영혼의 눈, 허영만 시인의 영혼의 눈은 자신의 경험이 아니고 어느 그 맹인, 그 맹인 연주자, 그 삶을 갖다 마치, 음, 어떤 시, 시적 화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그래서 꼭 자신의 경험이 아니더라도 백석 시인의 마찬가지로 그 여승에서도 꼭 자기의 경험은 아니죠. 음, 다른 사람의 경험이어도 시적 화자가 되어 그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시인의 삶은 한정되어 있다라고 해요. 시인과 화자를 분리하라. 네, 저는 이 시를 해설할 때 시인은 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화자는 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시인과 화자는 분리되어야, 분리되는 게 맞죠. 네, 화자입니다. 근데 저는 습관이 돼가지고 자꾸 시인이라고 해요. 새로운 화자를 만들어서 시적 대상과 현상을 무한대로 경험하라. 네, 화자가 따로 있으면 그 경험은 무한대로 확장되겠죠. 그래서 시, 시는 자신의 경험을 쓰는 것이 아니라 화자의 경험을 쓰는 것이래요. 네, 화자의 경험을 쓰면 마치 시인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쓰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 다른 사람의 경험을 자신의 경험 이야기인 것처럼 쓰는 것. 예를 들어서 백석 시인의 여승도, 송수곤 시인의 여승도, 제가 얼마 전에 동영상 올렸죠. 어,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시적 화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죠. 네, 자기 이야기가 아니에요. 백석 시인이 쓴 멧새 소리가 만약에 자신의 경험이라면 참 너무 비극적이죠. <laughs> 뭐, 뭐랄까요. 해는, 해는, 해는 저물어 가고 뭐 이렇게 시작하나요? 아니, 중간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낮은 서럽게, 뭐, 낮, 낮은 서럽게 차갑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어, 멧새 소리 읽어보면 자신, 시인 자신의 경험이었다면 너무 비극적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시인은, 어, 시, 신인상이나, 어, 신인상이나 신춘문예 스타일은 따로 있나요? 라고 했어요. 신인상, 네, 분명히 있다고 말합니다. 어, 스타일, 그러나 스타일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기본 감각과 사유를 갖춘 것. 어, 시적 감각과 아까 설명했죠. 어떤 아주 평범한 것도 시인은 그것을 잡아 포착해낼 수 있는 것. 그래서 햇살이 꽃잎을 비추는 사실을 우리는 보고도 그런 사실을 전혀, 어, 캐치를 못하죠. 네. 음, 어떤 그 낙엽이 아름답게 있는 밑을 지나가면서 낙엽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가, 지나간다든가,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평범한 계단을 오르면서도 그 계단으로 어떤 계단의 숨결을 느낀다든가, 그 계단이 가슴으로 자신의 발을 받아준다고 느끼다든가, 이런 어떤 생각을 하죠. 네, 그렇게 포착하는 것, 그것이 감각이고요. 그런데 그 계단이 음, 온몸으로, 온 가슴으로 내 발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 네, 이, 그, 그렇게 사유하는 것, 온 가슴으로 자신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사유하는 것, 네, 그런 것이, 그런 것이 바로 시적 사유죠. 그런 사유를 갖춘 상태에서 과감하게 패기라고 하는데요. 어떤 패기라는 것은 으뜸 가는 기운을 가리켜서 말하는 건데요. 그런 패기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 이, 뭐랄까요. 신춘문예 스타일을 자꾸 이렇게 어떤 것이 신춘문예 스타일인가 그거에 대해서 정 느끼고 싶으시면 그 신춘문예 시평 있죠. 그 심사자들이 어, 논평해 놓은 그 시평을 자꾸 써보셔요. 직접. 네, 써보시면은 아, 이게 어떤 게 어떤 것을 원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음, 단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국어 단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주 흔하게 쓰는 말들 있잖아요. 뭐 그런 말들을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예요. 그죠? 뭐 아우른다, 뭐 오붓하다, 뭐 어긋하다, 구붓하다, 이 말들이 다 아는 것 같지만 정말 그걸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가, 아, 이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어 단어장을 만들, 그냥 만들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 것. 네, 특히 명작을 많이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시인의 경우 저는 추천하는데 소설책, 그 중에서도 음, 명작 소설 있죠. 뭐 그럼 어떻게 명작인지 아느냐, 그렇게 일부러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명작 소설은 뭐 세계 문학 전집에 나와 있다든가 한국 문학 전집에 나와 있다든가 그런 명작들을 읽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것은 시대별로 읽는 게 어떨까 생각해요. 음, 시대별로. 그러니까 저는 영문학이 전공이니까 영문학으로 말하자면, 특히 미국 문학으로 말하자면 뭐 맨 처음에 유럽도 그랬죠. 맨 처음에 뭐 로망스에서 시작되죠. 로망스 소설들을 좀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사실주의가 와요. 우리는 좀 뒤섞여서 왔죠. 나, 나중에 늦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사실주의가 계속되다가 그 다음에는 자연주의 소설이 나오죠. 그 순서대로 나온 이유가 있어요. 예, 사실주의가 나온 배경이 있고 이유가 있고, 또 사실주의에 저항해서 자연주의가 나온 배경이 있고, 또 거기에 저항해서 모더니즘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모더니즘 이후에는 포스트 모더니즘이 본격화되기 전에 모더니즘과 포스트 모더니즘 사이에 그 실존주의 소설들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뭐, 극으로 치면은 예, 희곡에는 뭐 고도를 기다리며, 뭐 미국의 실존주의 소설은 소울 벨로우가 유명하죠. 음, 네, 그런 식으로 시대별로 소설을 읽을 것을 추천하고요. 또 소설 읽을 때는 반드시 한국어 사전을 자꾸 만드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미국 소설을 읽을 때 다 영어로 읽었기 때문에 그게 참 손해 본 것 같아요. 만약에 한국어로 읽었으면 한국어 공부도 한글도 많이 익혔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영어로 읽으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음, 한국어 발달에 조금 장, 근데 장점도 있어요. 영어로 읽으면 자꾸 한국어로 번역도 하고 이러다 보면 어, 말 만드는 어떤 연습이 되죠. 말을 자꾸 만들어가는 연습. 그리고 가장 뭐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니고 모든 시인들이 추천하는 것 같아요. 자꾸 필사를 해보는 것. 네, 그리고 여기서 이 좀 전에 설명했듯이 어떤 시적 감각, 그죠? 눈으로 보고 만지고, 좀 우리가 오감 있죠. 뭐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듣고 또 뭐 냄새 맡고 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을 포착해내는 것. 아주 평범한 거지만 그것을 포착하는 것. 음악 소리를 들으면서 영혼의 눈을 생각한다든가 뭐 이렇게 포착하는 것. 그리고 시적으로 사유하는 것. 그죠? 음, 어떤 무생물의 생명성을 집어넣어서 마치 생명이 그러는 것처럼 거기에 사실성을 집어넣는 것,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워낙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제가 좀 소개를 했고요. 어, 다음에도 종종 이런 것들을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